그 이 옳고 그름 우주의 의미를 푸는 실마리가 총 챕터가 작은 소제목이 다섯 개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첫 번째 거 나눠먹고 중간에 이, 삼, 사는 점프했고 어 이제 다시 이제 다섯 번째 우리의 불안에는 이유가 있다라는 걸로 넘어왔는데요. 네, 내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불안에는 이유가 있다라는 그 내용이고요. 우리 먼저 한 문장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기독교가 말하는 기독교가 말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이 하나님을 증명하라는 방식을 따라가 봅시다. 만일 우주가 하나님을 증명하는 유일한 단서라고 한다면 우주는 아름다운 곳이므로 하나님은 위대한 예술가이지만 동시에 우주는 아주 위험하고 무서운 곳이므로 인간의 친구는 될 수 없는 무자비한 존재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만일 우리의 정신 안에 둔 도덕률을 가지고 하나님을 증명하려고 한다면 하나님은 옳은 행동, 공정한 처신, 이기적이지 않은 마음, 용기, 신뢰, 정직, 신용으로 표현되는 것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람들은 하나님은 선하시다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너무 성급한 생각입니다. 도덕률은 어떤 짓을 해도 다 받아주는 상냥하고 동정심 많은 분이라는 뜻에서 하나님을 선하다고 생각할 근거를 주지 않습니다. 도덕률에는 어떤 짓을 해도 다 받아준다는 것이 있을 수 없습니다. 도덕률은 바늘끝 하나 들어갈 틈 없이 냉혹합니다. 그것은 올바른 일을 하라고 명령할 뿐 그렇게 하기가 얼마나 힘들고 위험하며 어려운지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도덕률과 같다면 그분은 상냥할 분일 수가 없습니다. 예. 첫 번째, 우리가 불안, 불안해, 불안해하는 이유가, 우리의, 우리의 불안에는 이유가 있다고 이렇게, 어, 제 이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하면서 첫 번째 나누는 것은 기독교가 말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하려고 했을 때, 그때, 예, 우주는, 어, 참 그 우주에 가면은 그 참 아름답죠. 이 땅에서 우주를 보면 막 수많은 별들이 보이고 또 좋은 곳에 가면은 막 은하계가 보이고 막 아름답죠. 근데 실제로 어, 우주에서 그 보이저인가요? 엄청난 거리에서 지구를 바라보니까 창백한 푸른 점에 불과하고 우주는 실제로 나가게 되면 엄청 무서운 곳이죠. 우리가 살 수 없는 것이죠. 아, 그런 우주처럼 하나님을 우주로 증명하려고 하면요, 하나님은 굉장히 위험한 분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도덕률만 가지고, 우리 안에 있는 도덕률만 가지고 보면요, 여러분, 도덕률은 우리가 어떻게 사는지 관심이 없어요. 그냥 도덕률은 그냥 우리에게 어, 어떻게 살아야 한, 하는지만을 가르쳐 줄 뿐이죠. 근데 그런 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어, 증명하려고 하면은 결코 성경에서 말하는, 기독교에서 말하는 어, 하나님을 밝혀낼 수 없고, 오히려 우리는 그것들로 하나님을 증명하려고 할 때마다 실망하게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아, 계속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비인격적인 절대선이라면 결코 좋아할 수 없으며 당신이 그분을 전혀 개의치 않겠다고 말한다 해서 피할 길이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여러분이 마음 한편으로 절대선의 편을 들고 있으며 인간의 탐욕과 거짓과 착취를 인정하지 않는 그 절대선에게 내심 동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가 여러분의 경우만큼은 예외로 삼아 한 번만 벌을 면해주기를 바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경우에도 여러분 마음 깊은 곳에서는 세상의 배후에 있는 그 힘이 이런 행동을 정말 예외 없이 미워하지 않는다면 결코 선한 존재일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만약 절대선이라는 것이 존재한다면 우리의 행동 대부분을 미워하리라는 사실 또한 잘 알고 있습니다. 예, 굉장히 그 의미 있는 내용이죠. 어, 사람들은 그 절대선이 있다는 것을 그 믿고 싶어 하죠. 그런데 어, 우리는 그 절대선이 요구하는 삶을 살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때로는 그 절대선이 나만은 예외로 생각해 주기를 바라지만은 그렇게 해서는 그 절대선은 절대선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어, 만약 절대선이라는 것이 존재한다면 우리의 모든 행동은 어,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절대선 가지고도 어, 우리가 하나님을 증명하라고 할 때 그 절대선은 우리를 미워만 하지 우리에게 어떤 어, 구원을 줄 수 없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것이 우리가 빠져있는 끔찍한 곤경입니다. 절대선이 우주를 다스리지 않는다면 어떤 노력을 해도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반면에 절대선이 우주를 다스린다면 우리는 매일 그 선의 원수가 되는 셈이고 다음 날이라고 해서 사정이 나아질 기미 또한 전혀 없으므로 이 경우에도 역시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 선 없이 살 수 없고 그 선과 더불어 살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유일한 위안인 동시에 최고의 공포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존재인 동시에 가장 피하고 싶은 존재인 것입니다. 그는 우리의 유일한 동맹자가 될 수 있는 존재이지만 우리는 스스로 그의 원수가 되어 버렸습니다. 예. 여러분, 이 절대선이라는 그 절대선 앞에 우리가 서게 되면은 우리가 저, 그 절대선을 따르게 된다면 그 절대선은 우리와 동맹을 맺겠지만은 우리가 그 절대선을 거절하게 되면은 그 철저한 그 원수 관계가 된다는 것이죠.
한번 뒤로 넘겨서 같이 한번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절대선의 시선과 마주치면 재미있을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들은 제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은 종교를 가지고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선은 우리가 반응하는 방식에 따라 가장 큰 안전책이 될 수도 있지만 가장 큰 위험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는 그 선의 잘못된 방식으로 반응해 왔습니다. 예. 우리는 하나님이, 기독교가 말하는 하나님이 없이도 충분히 잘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지만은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는 사실은 어, 잘 살고 있지도 않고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지 않다는 것을 사실은 이것이 변증하고 있죠. 한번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시작. 제가 이렇게 우회적인 방식으로 진짜 주제에 접근하고자 한 것은 여러분을 속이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저에게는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즉 지금까지 서술해온 이런 사실들을 먼저 이해하기 전에는 기독교가 의미를 가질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기독교는 사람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며 용서를 약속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회개할 일을 저질렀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 자신에게 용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기독교가 아무 의미도 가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먼저 도덕률이라는 사실이 정말로 존재하며 그 법칙의 배후에 어떤 힘이 있고 여러분이 그 법을 어김으로써 그 힘과 잘못된 관계를 맺게 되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을 깨닫기 전에는 정말이지 이 모든 것을 깨닫는 그 순간이 오기 전까지는 기독교는 여러분에게 아무 말도 할 수 없습니다. 예. 여러분, 이 세상에 그 자기가 그 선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 선하다는 기준은 뭐 이 세상의 도덕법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때는 심지어 이 세상의 도덕법보다 더 높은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절대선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 절대선 앞에 서게 되면은 아, 내가 잘못 살고 있었구나. 내가 사는 이것이 정말 옳은 것이 아니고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면요. 예, 우리는 그때에 비로소 그때가 되어서야 진짜 복음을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때가 되어서야 하나님의 용서라는 것이 어, 우리에게 의미 있게 다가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모르는 사람한테는요, 용서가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어, 이 앞에서 계속해서 변증을 해왔던 이제 이유를 씨에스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한번 계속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병들었다는 것을 알 때야 비로소 의사의 말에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 그처럼 여러분은 인간이 거의 아무 가망도 없는 처지에 있다는 점을 깨달을 때야 비로소 그리스도인의 말을 이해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왜 인간이 지금처럼 선을 미워하는 동시에 사랑하는가에 관해 설명해 줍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도덕률 배후에 있는 비인격적인 정신인 동시에 인격일 수 있는지에 관해서도 설명해 줍니다.
그들은 여러분과 제가 충족시킬 수 없는 이 법이 어떻게 우리를 위해 충족되었는가, 어떻게 하나님 자신이 인간이 되어 그를 인정하지 않는 인간들을 구원하시는가에 관해서 말해줍니다. 예. 그래서 여기도 이제 그 복음이 우리에게 왜 필요한가를 계속해서 변증하고 있는 거죠. 예, 예수님, 하나님이, 예수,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께서 왜 이 세상에 오셔야만 했는지, 그렇죠? 그 왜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오지 않고는요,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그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요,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이고 용서받지 못할 큰 죄를 저질렀고 우리가 그 우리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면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오실 수밖에 없구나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그 전까지는 이 어, 어떤 도덕률이나 선이나 우주나 이 세상에 보여주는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철저하게 나를 검증하지 않으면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고 잘못된 인간인 것을 알지 못하면은 절대 그리스도의 오심이, 하나님의 이 세상에 오심을 갖다가 이해할 수가 없다는 그런 얘기겠죠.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하고자, 시작. 제가 하고자 하는 일은 사람들에게 그 이야기의 전제가 되는 사실들을 직면하고 기독교가 답을 주겠다는 문제들이 어떤 것들인지 이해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 사실들은 아주 무서운 것들이었습니다. 저도 좀 더 유쾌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저로서는 제가 참으로 믿는 바를 말할 수밖에 없군요. 물론 저는 결국 기독교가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위안을 준다는 사실에 동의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제가 지금까지 말해온 것과 같은 낭패감에서 출발하는 종교로서 그 낭패감을 먼저 겪지 않는 한 아무리 위안을 얻으려고 노력한들 소용이 없습니다. 전쟁이나 그 밖의 경우에도 그렇지만 종교에서도 위안은 구한다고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진리를 구한다면 결국 위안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러나 위안 그 자체를 구한다면 위안도 진리도 얻지 못한 채 오로지 감언이설과 몽상에서 출발해서 절망으로 마치고 말 것입니다. 우리 대부분은 전쟁 전 국제정치에 품었던 몽상에서 이제 막 깨어났습니다. 지금은 종교에 대해서도 그렇게 해야 할 때입니다. 그 씨에스 루이스가 이 차 세계대전을 그 경험했거든요. 그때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기 전에 아시는 것처럼 일 차 세계대전이 그 독일에 의해서 이제 이루어졌고, 독일이 패전국가 되면서 그 엄청난 그 부담감, 부담금을 이제 안게 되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이 너무 힘드니까 다시 이제 세계 이 차 대전을 이제 일으키고, 그 상황 속에서 이 차 대전이 벌어지기 전까지 유럽은 굉장히 어, 좋은 관계 속에서 아, 우리가 평안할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결국에는 그게 터져버렸거든요. 근데 그 씨에스 루이스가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요, 우리가 오늘날 그 어떤 교회들이, 그리고 교회에 있는 우리 청소년들이 왜 복음을 알지 못하면은 교회를 떠나게 될까? 아까 제가 설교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요, 복음의 결과를 바라보면서 그것을 믿고 그것을 우리의 위안으로 삼으려고 그러면요, 복음의 결과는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여전히 죄악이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완전, 복음의 결과가 완전히 드러나는 것은 하나님 나라죠. 완성된 하나님 나라 때 완전히 드러나겠죠. 근데 그 전까지 이 세상에 살 동안에는 복음의 결과는요, 각자 다른 모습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복음이죠. 그 복음의 내용은 그리스도께서 왜 이 세상에 오셨는지, 왜 죽으셔야 했는지, 왜 다시 살아나셨는지, 이것이 복음인데, 이 복음을 사람들에게 가르치지 않으면, 그리고 이 복음을 듣기 이전에 이 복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사람들이 알지 못하면요, 교회를 떠납니다. 왜? 위로를 받지 못합니다. 우리가 형제님 사랑합니다, 이거 처음에 받으면요, 그 말 들으면 위로가 됩니다. 형제님 사랑합니다. 근데 그 사랑의 그 고백을 아무리 많이 들어도요, 실제로 내 삶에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지치게 돼 있습니다. 그 사랑한다는 게 뭔지 의미를 잃어버리게 되죠. 근데 형제님 사랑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어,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서 당신이 갚을 수 없는 어, 죄의 그 결과 때문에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고 그분이 당신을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렇게 위로하게 되면요, 그 사람은 참된 위로를 얻습니다. 내 삶이 바닥에서 다시 올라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복음이 주는 능력 때문에 그 복음이 완성하게 될 하나님 나라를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복음이 없는 위로는요, 복음이 없는 위로를 이야기하는 기독교는 진짜 기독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알고 자꾸 우리 삶에서 복음이 체질화되도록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